네, 안녕하십니까. 임광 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충주시 살미면 예, 대지의 주택과 그리고 저 임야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 예, 지금 이제 제가 서 있는 부분이 요 주택이 보이는 예, 대지 부분이고요. 예, 지금 서 있는 부분에서 요 바로 오른쪽 부분이 이제 오늘의 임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림 천천히 보시면서 오늘의 매물 이렇게 소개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의 물건지와 예, 주변의 상황 그림으로 표현을 했는데, 세성리 고속전철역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네, 높은 그림으로 오늘의 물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는 계산과 충주를 연결하는 도로 되겠고요. 그 부분에 대지가 접해져 있습니다. 예, 대지 부분에서는 임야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 놨는데, 예, 개발 허가를 얻어서 임야의 중앙 부분에 산양 산삼과 두릅을 심어서 예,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네, 높은 그림으로 오늘의 물건 확인해 보셨고요. 공부상 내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지목이 대지인 부분의 면적은 사백사십오 제곱미터 되어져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되어져 있고요. 네, 오늘의 주택입니다. 주용도 단독주택 면적은 십칠 점 칠 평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용승인 받았고요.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임야의 면적은 대략 한 오천 평이 좀 넘습니다. 근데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등 예, 지금 혼재가 되어져 있다는 거 설명을 드리고요. 네, 임야 산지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표고는 대략 백에서 이백 미터쯤 되고요. 예, 남향을 향해져 있습니다. 연평균 기온은 십일 도에서 십이 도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에는 주택의 내부부터 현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택 내부 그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택은 이제 크지는 않고요. 이십 평이 조금 안 되는 면적인데, 예, 경량 철골 구조로 예, 되어진 주택입니다. 지금 사용 승인을 받은 지는 대략 한 이제 오 년 정도 된 주택이니까 예, 아직은 이제 새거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요 부분이 이제 현관 부분인데요. 예, 현관이 그리 넓진 않지만 예, 요 수납 공간 마련되어져 있고, 예, 요 부분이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요 현관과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창인데 모두 남쪽을 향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쪽 부분이 동쪽인데 또 거실창을 동쪽과 남쪽을 동시에 냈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햇빛이 예, 따사롭게 들어오고 있지만 예, 햇빛을 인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거실을 가장 이렇게 크게, 어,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방이 두 개 따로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거실을 예, 방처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크게 이렇게 지금 구성을 했고요. 예, 지금 보시면 여기 주방 부분 되겠습니다. 냉장고와 그리고 이제 인덕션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하지만 예, 주방에서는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가스보다도 인덕션을 사용하는 것이 아무래도 대세이기 때문에 또 이제 건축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예, 주택이라서 예, 그렇게 그렇습니다. 어, 욕실은 지금 이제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화장실 시설과 샤워 시설 동시에 가지고 있고요. 어, 방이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방을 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침대가 놓여져 있네요. 침대가 아주 킹 사이즈인데 예, 침대가 들어가고도 나머지 여유 부분이 있고 아예 붙박이장을 처음부터 만들었기 때문에요. 예, 따로 이 농이 필요 없이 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은 이렇게 현재 이제 침실로 쓰는 것 같지는 않고 용품들을 보관하고 있는데, 예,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이 방 두 개 그리고 거실을 예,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택이 이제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져 있고 이제 보일러실은 바깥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는 다용도실은 없고요. 이 보일러실을 다용도실과 겸용으로 이렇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 부분이 그 요 괴산 아이씨하고 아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예, 수도권에서 내려오시는 분이 이제 오늘의 주택을 사용하시기도 참 편리하실 것 같고요. 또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고, 예, 그렇습니다. 이곳이 이제 주소상으로는 충주시이지만 예, 괴산에 가깝다 보니까 예, 괴산에는 그 농업과 관련해서는 아주 많은 것들이 예, 생산되기 때문에 충주와 괴산의 경계 정도에 있기 때문에 양쪽의 모든 것들을 다 활용하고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예, 주택이 위치해져 있습니다. 예, 주택 내부의 설명 예, 이렇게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요 이 차선 도로가 보이는데요. 이 이 차선 도로는 이제 괴산군과 충주시를 연결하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바로 요 앞에는 예, 주소상으로는 괴산이 되고, 예, 지금 오늘의 물건은 이제 충주시 살미면이 됩니다. 네, 요리로 넘어가면 바로 살미면 소재지가 있는데, 이제 그곳이 이제 내년 일월 전에는 예, 그 고속전철이 개통하게 되는 요 바로 요 산 너머입니다. 예, 그 사-, 세성리역이 생기는 곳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 차선 도로에서 요, 요 부분이 이제 물건지로 진입하는 부분입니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진입을 하게 되면 지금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대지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대지 부분이고, 예, 여기에 보면 이제 주택이 있는데 그 주택의 앞부분도 물론 대지지만 예, 그 부분은 이제 접도구역에 포함되기 때문에 예, 접도구역을 살짝 피해서 이제 오늘의 주택을 예, 이렇게 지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입구 부분에 이렇게 자연석으로 살짝 예, 이렇게 보강 공사를 했는데, 예, 현재 이 대지 부분은 요 앞쪽은 주차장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반대편에 지금 조금 바닥이 좀 지른데요. 근데 이 부분도 모두 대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뭐 특별히 어떤 텃밭이라든가 이런 용도로 활용하진 않고요. 아, 지금 이제 이 부분이 임야가 되는데 그 임야의 일부분을 이렇게 지금 포크레인 작업을 해서 예, 그 부분에다가 그 두릅이라든가 산양 산삼을 지금 현재 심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임야가 대략 한 오천 평쯤 됩니다. 농림 지역과 이제 보전관리 지역으로 이렇게 혼재가 되어져 있는데, 예, 이렇게 임야와 주택 그리고 대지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예, 주택에 이렇게 사시면서 요 임야를 활용해서 어, 산양산삼을 심고 두릅을 심어서 아마 그렇게 어, 사용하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재는 이제 임야에 이렇게 나뭇잎이 다 떨어져서 예, 임야 자체의 형태가 이렇게 바라다 보이는데, 예, 아무래도 어, 임야를 소개시켜 드릴 때에는 이렇게 카메라로 다 내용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드론을 이용해서 예, 소개를 드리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부분은 이제 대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대지 부분에서 이렇게 이제 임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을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요 길을 이용해서 이제 임야에 산양산삼이나 두릅을 예, 농사를 짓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뭐 따로 이 도로를 포장하거나 한 건 아니고요. 네, 요 부분은 이제 경사가 살짝 좀 높아졌네요. 아마 사륜구동 차량 정도는 올라갈 수 있지만 예, 일반 차량은 올라가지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길을 따라서 이제 쭉 올라가면 예, 그 윗부분에 예, 임야를 예, 농지처럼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부분이 예, 위치해져 있습니다. 예, 어제는 눈이 많이 오고 이제 오늘은 온도가 좀 낮으면서 바람이 간간히 이렇게 불고 있는데, 예, 지금 이 부분은 이렇게 사방이 또 바람을 막아줘서 예, 좀 아늑한 느낌도 예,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길을 아주 넓게 닦아놨는데, 어, 그냥 뭐 말씀드린 대로 일반 차량이 올라갈 수 있는 곳은 아니고요. 예, 이 길을 통해서 이 주변에까지도 뭐 두릅이라든가 산양산삼을 심었다고 하는데, 예, 임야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조건들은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뭐 더 올라가진 않고요. 어, 임야의 그림은 이 정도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올라온 김에 임야에서 내려다본 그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기 앞에 보이는 사 차선 도로가 어, 괴산읍을 가는 길이고, 그 가기 전에 바로 요, 예, 산자락 밑에 이제 괴산 수안보 아이씨가 위치해져 있고요. 요 앞에는 이제 장연면이 됩니다. 괴산군 장연면. 그래서 괴산과 충주의 경계면에서는 한 삼사백 미터쯤만 지나가면 바로 괴산에 진입하게 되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의 주택 앞에 몇몇 채의 주택들이 이렇게 있고, 예, 이쪽에는 이렇게 마을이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의 주택 옆에는 또 다른 주택이 없으니까, 예, 어느 정도는, 예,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공간으로, 예, 보여집니다. 예, 임야가 대충 한 오천 평쯤 되는데, 예, 전체를 다 활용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공사를 해놨기 때문에, 예, 그런 점들도 이제 오늘 물건지에는 조금 높이, 예, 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부분인 듯 보입니다. 이제 오늘의 물건은 어쨌든 살림을 할 수 있는 주택이 위치해져 있고, 대지가 있고, 임야가 있고, 또 이 차선 도로라고 하는, 예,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부분이 포함되어져 있고요. 뭐 고속도로도 한 오 분 정도면 진입할 수 있고, 나중에 요 세성리에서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시게 되면 서울까지 한 시간 정도면, 예, 도달할 수 있는데, 그 케이티엑스 역도 마찬가지로, 예, 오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곳에 이제 오늘의 물건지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예, 상세한 부분에서 좀 설명을 추가적으로 더 드리기로 하고요. 아, 요 임야 부분 이렇게 지금 그림과 그리고 요 대지 부분, 예, 그리고 주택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예, 이제 오늘 물건에 대한 설명은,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